오늘 저녁 기도할 때 예수님께서 천국으로 데려가셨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보좌로 갔습니다. 회개를 하기 위해 제 상태를 책망해 주세요 라고 하나님 아버지께 말씀드리자 하나님 아버지께서 첫째는 지적과 책망받기 싫어하는 마음이다. 둘째는 다른 사람 눈치 보고 다른 사람의 의견을 신경 쓰는 것이다. 세 번째는 천국을 사모하는 마음이 부족한 것이다. 네 번째는 나에게 관심을 두기보단 세상에 더 관심을 두는 것이다. 다섯 번째는 즉시 순종하지 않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어떤 것이 제일 심각하나요? 라고 여쭈니 하나님 아버지께서 즉시 순종하지 않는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즉시 순종하지 않는 부분을 먼저 회개하고 다른 말씀하신 부분들을 회개하였습니다. 지적과 책망받기 싫어하는 마음은 높아지려고 하는 교만한 마음 때문이었고 즉시 순종하지 않는 것은 고집 때문이었습니다. 예전에 땡이 목사님과 땡랑 사모님이 지적하신 것처럼 내 자존심, 고집, 교만, 자아가 세다는 것이 한 번 더 깨달아졌습니다. 회개한 후 하나님 아버지께서 용서했다 고 말씀하시고 사랑하는데 자존심 내세우지 마라. 자존심 내세우면 아무도 사랑하지 못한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말씀 후 예수님과 교회로 돌아왔습니다.